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아는게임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퀘스트 진행 중 어려울 수 있다고 판단되는 부분들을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. 바로 이거. 아, 깨버렸다. 아무튼 <laughs> 그 물막이돌을 깨는 거가 범위가 이렇게 넓어요. 이 넓은 데 중에 물막이돌이 대체 어디 있는 거야? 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여기 요 당자 아래쪽에서 보시면 됩니다. 요 찍대기 요렇게 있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여기도 범위가 되게 넓죠. 넓은데 마을 처녀를 어디서 구하고 이 도적단 두목 아케라가 어디 있는지 요 위쪽에 있는 아이고 위쪽에 있는 계단을 타고 올라오시고요. 여기서 처녀 구해줄 건데 이거부터 좀 없애야겠다. 건너갑니다. 이대로 따라 올라가서 여기가 아케라가 있는 위치예요. 그 다음에 다시 왔던 길로 그대로 내려가서 아까 처녀가 다시 생겼을 거거든요. 여기서 다시 한번 깨주면 완료입니다. 다른 데를 돌아다닐 필요 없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 긴급 퀘스트랑 서브 퀘스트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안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하는 게 좋다. 유디아는 크게 어, 네, 어려운 게 딱 그 정도? 위치가 좀 어딘지 헷갈리는 그 정도가 있어가지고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렸습니다.
아, 유디아에서 온 모험가님이시군요.
또 유디아 끝나고 나서 또 보상을 받으시면 되고, 또 받을 수 있는 거 받아줄게요. 원정대 보상도 받아주고, 카드덱은 알트 씨에서 이거를 장착을 하라는 건데, 근데 저희 있는 카드가 별로 없어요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해봐야 이거 이 세트인데 토속성 피해 감소? 요거 껴서 뭐 없지만 <laughs> 큰, 큰 효과는 없지만 그것도 해주면 됩니다. 이런 카드팩은 확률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확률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그냥 다 오픈하시면 돼요. 뭐가 나올지 몰라. 그냥 다 오픈을 해서 근데 상자가 선택이다 하면은 일단 가지고 있으시는 게 좋습니다. 뭘 선택하는 게 좋을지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끝! 이상입니다.